안녕하세요. 골목투어입니다. 오늘은 서울의 숨은 명소 경동시장에서 신선한 과일을 장보는 모습과 함께 구수한 집밥이 그리울 때 들를 수 있는 백반집을 소개해드릴 예정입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어서오세요. 자, 딸기 만 원에 팔천 원, 팔천 원.
딸기 이만 칠천 원이래 이건.
어머나, 이거 좋다, 야.
와, 이거 진짜 좋다.
맛도 좋아요.
어, 그렇겠지, 가격이 있는데.
이거 무슨 저거야, 저기, 신정, 뭐 저기 할 때 이거 가져가는 거야.
<laughs>
가져가는 건 이걸 가지고.
맛없으면 안 되지.
저렴하고 맛있어요. 만 원인데
아, 그렇구나.
음,
어, 똘똘해 보인다. 각, 저기, 딸기가.
짱이래. 음.
어, 하고 같은, 아,
같은 서량인데 생산지가 달라서 요거 딱지가 달라요. 예, 요거는 논산 거고 요건 김제 건데 진짜
아, 딱지가 다른 거구나. 어,
음, 이게, 이게 더 맛있다고?
맛있어요. 음.
어, 한번 먹어보지 뭐, 그러면.
하나만 드릴까요?
네, 그걸로 하나 주세요. 맛있다니까 또.
음.
오늘은 이제 과일은 다 샀네.
어, 심하고.
뭐 이것도 있네. 나 이거 사겠다.
음.
이거 살 거랬나 보다. 이거 맛있네, 사가. 메, 메로골드 팔천 원.
참, 어, 참외가 있어.
레드 자머. 참외, 어떻게 참외가 있지?
<laughs>
어휴, 나. 곶감은 육천 원?
뭐 드릴까요?
감. 이모님 감 또 사러 왔어요.
음.
맛있어요.
감 맛있어요.
아이, 그, 맛있어요?
감 맛있어요.
예.
제가 이틀 전에 사갔는데 맛있어서 또 왔어요.
<laughs>
어, 근데 이렇게 좀 상처나고 그런 건 아니고?
아유, 아유, 상처난 거 아니에요.
조그만데 맛있어요.
깨끗한 거요.
상처난 거 아니야? 깨끗한 거.
예.
너, 그래. 이거 하나 사자, 나도. 저분이 맛있다니까.
맛있어요.
어, 사네.
청량리 전통시장 안에 있는 집밥이 그리울 때 생각나는 푸근한 식당을 소개시켜드리겠습니다. 와, 육십 년 전통 방송에 많이 출연한 집인가 봐요. 메뉴는 한 가지, 백반 육천 원입니다. 어, 밑반찬으로 비빔밥을 만들어 드시면 되고요. 보리밥과 뚝배기에 구수한 시래기 된장국, 나머지 반찬은 뷔페식으로 가져다 드시면 됩니다.
얼마나.
토 조심.
아우, 맛있다.
시골 된장 맛있어.
어, 짜지도 않고 아주 구수하네. 음. 콩나물, 난 콩나물도 좋아하고 난 무채도 좋아해. 많이 넣어야지.
그다음에 이건 열무다. 내가 배고파서 그런지 너무 많이 가져왔나 봐. 지금 배가 고파갖고. 겉절이, 봄동 겉절이. 조금만 넣고 한번 비벼볼게요. 고추장을, 고추장을 좀 넉넉히 넣어야 돼. 짜지면 안 되니까. 자, 음, 어때? 색깔이 먹음직스러워 보이지? 음. 맛있어요. 맛있네. 음, 맛있어. 고추장을 너무 많이 넣으면 안 될 것 같아. 아우, 너무 맛있게 잘 먹었어. 진짜 오래간만에 진짜 맛있게 <laughs> 먹었어. 된장국도 아주 집에서 끓인 것처럼 심심하니 아주 맛있고, 어우, 반찬이 하나같이 짜지도 않고 괜찮네. 다 맛있어요. 아주 밥도 잘하셨고, 그래갖고 정말 잘 먹었어요, 오늘. 그리고 가격이 너무 착하잖아. 난 약간 죄송한 마음도 들어. <laughs> 너무 착해서, 응? 이렇게 맛있는데.
네, 용과 삼천 원 드려요, 어머니.
네.
나는 몰랐.
두 바구니 오천 원.
그냥 먹는 거예요? 이렇게 잘라서?
네, 잘라서 겉에 흠집이 있어갖고 저희가 좀 잘라냈어요.
아, 그래서 잘라서 주는구나.
그래서 좀 싸게 드리는 거예요. 용과는 사람마다 다 틀려서 맛있다는 사람은 맛있는데 일단 담백해요.
자, 잘 몰라.
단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입맛에 좀 안 맞고, 아, 뭐 그냥 무- 아무 맛 안 난다 하고, 담백한 거 좋아하시는 분들은 맛있다 그러고, 처럼 식감이 부드러워요.
그냥 맛이 없다 하고. 어, 아, 맛있다.
음.
네, 도미랑 같이 하고 그래서 다른 집보다 좀 물건을 좀 싸게 해요.
진짜. 아, 그 밤 말랭이도 있고 육천 원. 꽃감도 육천 원. 만 팔천 원.
딸기는
좋네. 딸기는 만 팔천 원짜리. 딸기 좋고. 뭐 이건 뭔데 이렇게 비싸?
와, 이만 사천.
이만 사천 원이래. 그리고 요거는 만 오천 원짜리. 만 오천 원짜리는 조금 이만 사천 원짜리보다는 잘, 잘, 잘어. 단감이 아까 이천 원에 샀잖아. 네 개 이천 원이었는데. 그 집이 싸긴 싸네. 좀 바나나도 살까?
바나나가 이천 원.
바나나 너무 싸다.
음.
어?
껍질도 얇고 맛있어요.
육천오백 원?
네, 육천오백 원.
이게 그러니까 일, 어, 어, 일 킬로그램 되는 거예요?
일 킬로그램 이백 정도 돼요.
그러면 이거보다 싸잖아?
네, 그쵸.
대추보다. 당도가 높아 얘가?
먹기도, 네. 당도도 높고 먹기도 편하고.
아, 얘랑 이거 뭐 차이예요? 얘.
당도가 얘가 제일 안 좋고, 그 다음, 그 다음에 얘가 제일 높고.
아. 아, 아, 당도 차이야.
네, 네, 당도 차이.
하나 드셔보세요. 진짜 맛있어요.
그래요?
네.
하나만 먹어볼게요. 아니야, 얘가 색이 좀 다른 것 같아.
아니에요. 네.
얘가 더 빨갛고 얘는 좁고.
얘는 빨갛게 잘 익었는데 껍질은 얇아요. 근데 당도는 얘가 최고예요. 얘는 상 받은 데예요. 대통령상 받은 거 맛있어요.
껍질은 좀 두껍다.
음, 껍질 얇은 거 드시려면 얘. 얘는 껍질이 얇아요.
맛있다. 얘, 어, 맛있다.
음.
전 이게 나.
음.
껍질 얇아서?
음, 맛이 달라.
그래? 음, 맛이 달라요.
음. 얘가 더 도마도 맛 같아. 얘는 약간 신맛도 좀 있고.
야. 그러니까.
사과.
아, 세 개 다섯 개.
만 원. 알은, 알도. 음.
보는 거하고 틀려요.
한라봉.
자, 다섯 개, 여덟 개 떨이 갑니다.
한 바구니만.
다섯 개, 여덟 개. 자, 다섯 개, 여덟 개 떨이. 자, 맛보고 가세요, 삼촌 이거 하나. 자, 보는 거하고 틀려요. 하나. 자, 맛보고 가세요. 괜찮으니까. 안 사도 좋으니까. 아.
이거는 두 마리에 육천 원. 커다란 거네.
싼 거 아니야?
이렇게 어우, 조명 있나? 조명, 조명 없네.
점점 늘어나고 있어, 지금.
팔천 원이고, 팔천 원이고, 요거는 만 오천 원이고.
꼴뚜기 봐라.
꼴뚜기 횟감이에요.
만 원, 아.
야, 엄마!
굴 사면은 제가 이거 팔천 원 한번 드릴게요, 한 판에. 자, 굴 사입니다, 인사요.
야, 둘이만 오천 원.
자, 낙지 한 판에 만 이천 원 팔던 거 두 판에 만 오천 원 가져가세요. 두 판에 만 오천 원. 자, 반짝 세일이에요. 반짝 삼십 분만 반짝 세일이에요.
기다려요.
낙지 두 판에 만 오천 원.
물건이 나와야 돼. 물건 주는 사람한테 계산을 하는 거예요. 자, 생물조기 오천 원씩 가져가세요. 오천 원을. 자, 얘는 오천 원, 얘는 만 원.
만 원.
얘는 짜잘한데 양이 많아요. 지져 먹으면은 맛있어요. 자, 저희가 오천 원씩 오천 원.
자, 이거로 갑시다, 이거로.
장어는 키로에 팔아요?
아니요, 이거 하나에 만 칠천 원, 두 개 하면 삼만 원. 자, 문어 한 마리 갑시다. 어, 한 마리. 요거 문어 한 마리. 어이구. 한 마리 해봤자 이거 직관스럽잖아. 두 마리는 가야지, 최소한. 자, 이거 두 마리 해서 사만 사천 원. 자, 사만 사천 원. 구천 원 대신 삼만 오천 원. 좋다.
자, 홍가리비, 홍가리비 삼 킬로그램에
자, 삼만 오천 원. 오케이. 삼만 오천 원.
아니야, 아니야.
얼마야? 삼 킬로그램에 만 원.
아유, 뭐, 아지, 아지.
홍가리비 삼 킬로그램에 만 원.
나 키로에 만 원!
양념게장이나
만 오천 원, 얘는 만 원이요.
만 원씩 하려고.
만 육백 원. 살 거니까. 아, 키로에 만 원! 요건 얼마예요? 육천 원.
야채가 어느 거예요? 네? 야채 고로케.
요거?
요거는 새우 고로케.
요건 새우 고로케.
야채.
요 두 개. 요거 하나.
골목 투어와 함께한 오늘도 유익한 시간이었기를 바라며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